SK하이닉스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12월 2일자 투자 이슈포인트 짚어드릴 세력버스입니다. 여러분들, SK하이닉스가 주가가 오늘 올라가게 만들면서 위토가로 매수해주는 세력이 누구인지 발견하셨나요? 오늘 장중에 상황을 자세히 본다면은 오늘 매수한 세력들이 앞으로 어떤 투자 전략을 가지고 매수를 많이 했는지를 분석해 볼 수가 있다면 오늘 공부한 걸로 우리가 앞으로 3개월 동안 써먹을 수 있는 매매법이라면 오늘 방송은 정말 가치가 있는 강의가 될 겁니다. 제가 SK하이닉스에 대해서 어제 미리 예언했던 부분이 하나 있었는데 어제 방송에서 오늘 주가를 예측할 수 있었겠죠. 그래서 어제 방송에서 뭐라 했나 12월 1일 날 영상을 한번 가져와 봤어요. 어제 3분 28초 때에 23시간 전에 게시해서 많은 분들이 시청하고 좋아요를 눌러주신 이유가 있겠죠. 여러분들, 제가 어제 방송 3분 28초 부분을 잠깐 한번 들려드린 다음에 오늘 내용 강조 드릴 만한 거를 강의 드려볼게요. 한번 들어보세요. 부터 저점이 나와서 다시 올라갈 수 있는 게 추세로 설명이 되고요. 외인하고 프로그램이 샀어요. 그러면 구독자분들과 시청자분들한테 이렇게도 말씀드립니다. 여러분들 한번 시간을 투자해 보실래요? 내기 해봐도 좋습니다. 제가 오늘 53만 7천원 8천원 움직이고 있는데 이 가격보다 비싸게 팔 수 있는지 영상 보러 오세요. 자, 여기까지 한번 들려드려 볼게요. 누가 샀길래 앞으로 우리가 비싸게 팔 수 있는지 지켜봐 달라, 내기해봐도 좋다 라고 얘기하죠. 누가 사줬어요? 이 당시에 외인과 프로그램이 어제 많이 매수했거든요. 이게 수급이라고 합니다. 제가 채널명이 세력버스인 거는 수급이 들어온 날로부터 비싸게 팔 자신이 생겨서 그래요. 이런 내용으로 과거에 예를 들어서 8월 21일 날 매수해서 11월 3일 날 고점을 분간할 수 있었다든지 그 더 전에 4월 달에 17만 원으로부터 29만 원까지 타점을 분석할 수 있었다면 여러분들이 오늘 내용 정말 도움이 많이 되실 겁니다. 여러분들도 어제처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오늘 방송 봐주시면 됩니다. 오늘 전달해 드릴 거는 과거에 우리가 매매했던 것들에 대한 노하우예요. 한번 옛날 노하우 하나 보여드릴게요. 제가 구독자분들과 올해 4월 달에 17만 원대일 때부터 하이닉스를 매수하자고 구독자분들과 매수를 같이 했었어요. 저희는 매매를 구독자분들과 같이 하거든요. 우리가 매수했던 자리로부터 주가가 올라갔어요. 올라가긴 했는데 추세 고점을 건들고 떨어진다는 얘기는 들어보셨죠? 그래서 6월 26일 날 세력들이 매도를 추세 고점에서 했기 때문에 주가가 추세 저점까지 20%까지도 빠질 수 있다면서 예언을 하나 합니다. 그런 다음에 20% 우리가 추세 저점까지 빠진다고 해서 정말로 추세 저점까지 빠졌을 때는 매수하자고도 방송을 해서 목표를 공부하죠. 목표 공부를 하고 나서 중요한 게 있어요. 목표가를 찍으면 이렇게 매도도 구독자분들과 할 수 있는 타점들이 나오고요. 이런 11월 3일 날 단기 고점 때는 당일날 영상을 올려드려서 구독자분들과 활용도 하고 있습니다. 차트로 돌아갈게요. 요번 타점으로부터 주가가 앞으로 우상향을 저는 견지하고 있어요. 내년 저는 생각합니다. 내년 2월까지 그래도 증시에서 생길 수 있는 변수들만 소화를 할 수 있다면 하이닉스를 오늘 목표하는 가격들을 차곡차곡 차곡 계단형 상승으로 만들면서 주가가 올라갈 거라고 봅니다. 하이닉스가 그냥 오늘부터 이런 식으로 급등했으면 좋겠지만 이런 식으로 급등이 안 나올 거라는 거는 저보다 여러분들이 더 잘하실 거예요. 하이닉스는 추세 우상향을 그리는 편인데 요번만 그런 게 아니고 과거부터도 그랬어요. 과거부터도 주가가 올라가면 조정하고 올라가면 조정하고 올라가면 조정하고 올라가면 조정하고 올라가면 조정하고 올라가면 조정하고 올라가면 조정하는 식으로요. 그래서 요번 타점으로부터 하이닉스가 제가 말도 안 되게 올라간다고 하면 어차피 여러분들이 믿어서도 안 됩니다. 그럼 여러분들이 신뢰를 할 수 있는 내용이려면은 정상적으로 분석을 해드려야겠죠. 일단은 여러분들이 자신감부터 얻어보실게요. 최근에 주가가 조정했고 코인 시장이 흔들릴 때, 증시가 흔들릴 때가 많고 어제 엔캐리 트레이드 관련된 이슈가 터지면서 12월 19일 날에 있을 리스크들 이런 것들이 등장도 했었습니다. 그러면서 더 좋았어야 할 증시가 생각보다 안 좋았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요즘 누가 사주고 있냐면 최근에 외국인들이 매도해서 주가가 어떻게 돼요? 하락을 했었는데 외국인들이 요즘 다시 들어와 주고 있는 점 굉장히 중요합니다. 외국인하고 프로그램 세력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오늘의 SK하이닉스는 프로그램 매매에서 2,600억을 매수해줬어요. 어제도 엄청 많은 매수가 들어왔고 오늘도 매수가 많이 들어왔고 삼성전자도 매수가 많아요. 이렇게 하이닉스와 삼성전자를 프로그램이 같이 매수해줄 때에는 반도체 가격의 상승 사이클이 영향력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반도체 가격이 요즘 엄청 높은 거 아시죠? 그렇게 해서 기업의 가치가 높아질 거를 대비하고 있는 수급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계단형 상승이 나올 때 1차 저항과 2차 저항, 3차 저항들을 알면은 이 가격대에 대해서 우리가 어떻게 대처할지가 나와요. 예를 하나 들어볼게요. 하이닉스가 1차 저항선까지만 갔다가 전고 라인대에서 저항을 받고 밀릴 수도 있나요? 그럴 수 있기 때문에 1차 저항을 일단 찍어 봐야 됩니다. 1차 저항을 찍었을 때 문제 하나 내볼게요. SK하이닉스의 세력인 외인과 프로그램이 매수를 여전히 해줘요. 그러면 조정은 짧고 상승이 또 나옵니다. 그거를 우리는 계단형 상승이라고 부릅니다. 그러고 나서 또 파란색 선, 저항선이라고 하는데 이 선을 건들 때마다 계속 조정을 하거든요. 이 파란색 선을 건들면 또 조정을 하겠죠. 파란색 선을 건들고 조정이 나올 때 외인과 프로그램이 이번에 조정을 할 때 70만 원대에서는 예를 들어서 엄청나게 많은 금액을 팔아요. 막 1조 원씩 팔아버려요, 하루에. 그런 식으로 팔면은 올라갈까요? 하락 전환을 할 수도 있을까요? 하락 전환도 할 수 있기 때문에 수급 가지고 매매를 하면은 대처가 빠르게 나올 수가 있어요. 그래서 하이닉스를 이런 식으로 대처를 해야 되는 날들을 모아보니까 제가 구독자분들과 언제 언제 대처를 했었죠. 아까 영상도 보여드렸지만 6월 26일 날 주가가 떨어진다고, 11월 3일 날도 주가가 떨어진다고 분별할 수 있는 시야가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이번에 주가가 올라갈 때 제가 매번 2차 저항선까지 알려드리면서 1차 저항을 깨고 조정하고 지지 나오면 그 다음번 2차, 3차 저항을 알려드리고 2차 저항선 건들고도 3차, 4차 저항 알려드리고 이런 식으로 목표 주가를 계속 알려드릴 거고, 그런 목표 주가를 건들면서 도장 깨기를 하다 보면은 외인과 프로그램이 많이 파는 날은 그 저항선에서 익절을 하기로 해요. 그래서 구독자분들이 제 영상을 많이 보러 오시는 거예요. 현실적으로 분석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제가 익절하자고 하는 날이 도움이 될 때가 많아서 우리 구독자분들은 저랑 매도 타점에 대해서 얘기를 많이 나누는데, 심지어 제가 매도할 때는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매도하자고 단체 문자를 보내드려서 같이 타점도 잡아보고 있어요. 여러분들이 언제 어떻게 얼마에 팔아야 될지 혹시 계획이 불명확하거나 참고해 볼 만한 타점이 필요하시다면은 오늘부터 제 채널 구독해 보시는 게 어때요? 제 번호 여기 적어놨는데 구독자가 되시면 제 휴대폰 번호로 구독이라고 적어가지고 문자 한 통 남겨두세요. 그러면 여러분들 번호를 제가 구독자라고 매일 저장하고 있거든요. 이렇게 제 휴대폰에 저장이 되어 있으시면 하이닉스를 매도할 때는 매도하자고 단체 문자를 단체 지정해가지고 보낼 수가 있겠죠. 이렇게 해서 대처를 하는데, 그럼 세력의 목표선은 뭐냐?
앞으로 세력의 매도 신호 이런 화살표 지표가 뜨는 날 중에 언제 활용해야 되나 이런 것들에 대한 변수랑, 그리고 12월 11일 네마녀의 날, 그리고 12월 10일 FOMC, 그리고 12월에 엔비디아의 HBM4 공급 계약 예상되는 이슈들, 이런 것들을 통해서 호재와 악재가 산재되어 있죠. 이런 것들에 대한 기간적인 부분들도 예측해 볼 테니까요. 오늘 봐서 끝까지 들으셨으면 좋겠는데 이런 지표에 대한 제 소개도 할 겸 강의 하나 드린 다음에 알려드려 볼게요. 여러분들 그거 아시나요? 제가 방송을 23년도 6월 5일부터 채널을 개설해가지고 이때 시작을 했어요. 처음에 시작은 정말 미미했죠. 하루 일평균 조회수가 139밖에 안 나왔어요. 지금은 하루 일평균 조회수가 29,480 정도가 나와요. 왜 이렇게 많이 성장을 할 수 있었을까요? 제 구독자는 현재 39,000명이 넘어가는 시점입니다. 아마 이번 주가 지나면 4만 명 넘어갈 것 같은데 제가 이렇게 성장하는 비결 하나 알려드릴게요. 이니까 이번 내용 한번 집중해 보세요. 예를 들면은 알테오젠이라는 기업이 있습니다. 우리 채널 지금 현재 보유주 중에서 가장 수익률이 높은데 우리가 해볼게요. 자, 우리 채널에서는 알테오젠을 8월 23일 날, 작년 8월 23일이죠. 이때 4만원대 주가에서 매수해야 된다. 왜? 알테오젠은 이런 내용들이 있다 라고 추천을 드렸는데 일부 시청자분들이 알테오젠 이렇게 좋은 기업 아니라고 안티 댓글을 너무 많이 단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 다음날 방송에서 8월 24일이죠. 제가 이메일 내역을 보여드렸어요. 알테오젠 애널리스트한테만 나눠준 이메일을 내가 미팅 초대장을 받았다. 그걸 통해 가지고 알테오젠이 올라가는 이유를 들었다. 거기서 받은 자료가 이거다. 매출이 8,900억이에요. 요 시보다 우월한 제품을 만들었고요. 할로자임 알테오젠이 이렇게 올라가야 되는 이유들을 제가 그때 녹화했거든요. 녹화했던 IR 자료를 보여드리면서 올라가야 되는 이유들을 막 설명해. 그래서 45,000원대 이거 지금 올라간다고 강조를 많이 했던 그 평균 방송을 할 때 문자를 보내드려요. 여러분들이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신 다음에 문자 알람 신청하는 방법은 간단해요. 여러분들이 지금 방송 구독과 좋아요 누르셨나요? 누르셨다면 준비는 끝났습니다. 구독자분들한테만 나눠드리니까요. 제 번호는 010-4451-5019입니다. 세력버스라고 한 번씩 저장을 하시고요. 구독이라고 두 글자를 제 번호로 문자를 보내두시면 문자 알람 신청은 끝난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제가 우리 유튜브 구독자분들 한번 사봅시다 하고 방송을 할 때 여러분들이 문자를 받을 수가 있어요. 문자 보내드리는 타점은요, 간단합니다. 주가가 올라가기 전에 들이 매수 타점이 떴을 때 발송을 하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익절하기 좋을 때 타점을 발송을 하는데 변수가 있다 그랬죠.
요거는 현재 진행 중인 거라 나중에 시간 지나서 설명을 드리도록 할 거고요. 뭐 이런 종목도 있다 정도로 알아두시면 될 것 같고, 또 뭐 재밌는 게 있다면 우리 채널에서 큐리옥스 바이오시스템즈를 상장하기 전날 이 친구가 8월 10일 날 상장을 했습니다. 근데 회사 내용이 너무 좋은 거야. 그래서 그런 말을 해요. 이 친구가 13,000원 이하에서 출발하면 사자고. 자, 큐리옥스 바이오시스템즈 상장 첫날 8월 10일 날 13,000원 이하에 정말로 상장을 해서 우리한테 기회를 줬어요. 그렇죠? 시초가 매수를 해가지고 그 다음에 어떻게 됐냐면 나중에 주가가 크게 올라가고 나서 3,000억치 물량이 나오면 빠지겠죠. 그죠? 그래서 보면은 파란색 화살표가 떠 있어요. 제가 말씀드리죠. 5천억짜리 overhang 이슈가 있기 때문에 주가는 빠진다 라고 방송을 하죠. 그렇게 해서 우리는 500%대 송을 하면서 방송 촬영 전에 문자 알람을 먼저 보내드리고 있거든요. 제가 드리는 타점 신호들 받아보셔야겠죠. 그런다면 8월 달에 12,000원대 큐리옥스를 매수해서 9월 달에 한 달 만에 500% 넘는 수익을 챙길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이런 일은 항상 있지는 않지만 제가 정말 공부를 열심히 하거든요. 주식을 보면서 지금 시장 트렌드를 보면서 바이오주가 올라갈 거를 캐치한 거 제가 제일 빨랐을 겁니다. 현대차 기아가 value up 정책으로 올라갈 거라는 거, 삼성 하이닉스도 반도체 이슈로 올라갈 거라는 거, 셀트리온에서 제가 계속해서 타점들을 드리는 것들은 공부의 결실이에요. 대신에 여러분들이 이렇게 공부한 거를 나눠주는 채널과 함께 주식을 해가지고 여러분들의 수익이 성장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저도 여러분들 덕분에 공부해서 수익이 저도 많이 나야 되지만 여러분들이 수익으로 행복해지는 만큼 저도 행복해질 거고, 게다가 저는 한 가지 더 얻어가겠다는 겁니다. 제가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한테 무료로 나눠주기 위해서 문자 무제한 요금제 쓰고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노력을 나눠드리는 대신에 오늘부터 여러분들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하단에 공유하기 버튼이 있습니다. 링크를 복사할 수 있고요. 카톡이나 문자로 주변 친구들, 가족분들, 소중한 사람들한테 영상 나눠줘가지고 너 한번 이 채널 영상 꾸준히 볼래? 아니면 너도 문자 알람 신청해서 나랑 같이 종목 한번 매매해보자. 누가 수익 더 많이 내나 한번 해보자. 이런 식으로 매매하신다면 정말 좋은 결과 있을 겁니다. 다들 구독과 좋아요 누르시라고 소문 좀 내주세요. 제가 최선을 다해서 종목들 나눠드려 볼게요. 그러면 이어서 제가 분석 중이던 기업 이어서 분석을 도와드릴게요. 끝까지 시청하셔야 됩니다. 잘 들어보셨나요? 좋아요. 자, 그러면 SK하이닉스가 지금 차트에서 계단형 상승이 나온다라고 가정을 하면은 예시 보여드린 것처럼 파란색 선이 닿아지면은 일시적인 조정, 닿아지면 일시적인 조정을 했던 과거들은 10거래일 조정할 때가 있고 5거래일 조정할 때가 있는데 5거래일 조정할 때가 대체적으로 많죠. 그래서 5거래일 조정을 기본 루트로 보시고 요번에도 1차 저항을 건들면 5거래일 조정, 2차 저항을 건들러 갈 수 있는 기준은 외인과 프로그램이 안 팔면이고 2차 저항을 건드렸을 때도 조정이 나올 때 수급을 보면서 3차 저항을 갈 수 있는지 이런 것들을 분석할 텐데 일단 오늘은 1차 저항과 2차 저항을 알려드리기로 했어요. 그래서 이 파란색 선의 현재 위치와 파란색 선이 높아지면 1차 저항과 2차 저항이 형성되는 자리들을 여러분들이 예시 보는 동안 준비해 왔어요. 계산을 해보니까 지금 현재로서는 선을 한번 두 개를 그어볼게요. 61만원대 그리고 74만원대 이렇게 선을 그어놓고 요번에 61만원대를 건들고 조정을 해서 지난번 전고 물량을 소화하면서 외인과 프로그램이 버텨주면 74만원대까지 갈 수 있는 주가에 대한 상상을 해보시는 거예요. 자, 근데 전고점 거래 일수가 20거래일이거든요. 전고점을 도달했는데 한 방에 돌파하기가 쉽지 않겠죠? 그래서 자연스럽게 조정한다고 보는 건데 여기서 매도할 가능성이 있어요. 있어서 문제예요. 전고점 부근에서 외인의 이탈이 많다는 거는 전고점이 의미가 있는 익절 라인이라는 뜻인데 세력이 업황을 반영해서 더 올리고 싶어도 미국부터도 AI 거품론이 있는 만큼 전고점에서 확실히 주가가 많이 올라갈 수 있으려면 이런 횡보 추세를 만들면서 익절을 하다가 말고 업황이 좋아져가지고 매집을 할 수 있는 구간이 일어나거나 아니면 12월 10일이 날 내마녀의 날인데 내마녀의 날 때 선물과 옵션이 앞으로 SK하이닉스가 3개월 동안 우상향할 수 있는 단초를 잡으면 돼요. 그래서 정말 중요한 게 하나가 있어요. 이 모든 변수를 해설할 수 있으려면 12월 10일이 날까지 SK하이닉스를 외인과 프로그램이 연달아 사주면은 2월까지 우상향이 계속 나올 수 있는 열쇠가 생겨요. 웬만한 악재는 이겨낼 수 있는 열쇠. 매집이 많으면 됩니다. 외인과 프로그램이 요즘 매집하는 물량이 예사롭지 않아요. 그래서 이 물량이 매집이 이루어지면은 생각보다 우리가 예측한 가격보다 많이 올라갈 수 있겠죠. 비싸게 팔 수 있는 변수가 생기면 그 누구보다 환영을 할 수 있어요. 다만 시장에 변수가 많은 만큼 요즘은 단기 대처해 나갈 타점들이 생기면 구독자분들과 활용할 수밖에 없어서 제가 혹시나 하이닉스를 매도 대처 대응하자는 문자를 보내드리고 그런 날은 영상을 보러 오셔가지고 이유들을 들어보면서 같이 활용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물론 여러분들이 제 방송을 보면서 얼마큼 신뢰가 쌓였는지 잘 모르겠어요. 제가 훗날에 74만원대에서 외인과 프로그램이 1조 이상 매도하는 걸 보면서 매도하자고 문자를 보내드리는 날, 영상을 그렇게 찍는 날, 여러분들이 떨어질 걸 공감해서 매도할 수 있을지 좀 지금은 제가 예측하긴 어렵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제가 방송을 제가 뭐 수익으로 청산하든 손실로 청산하든 제가 매매하는 SK하이닉스 매매를 종료할 때까지는 영상을 꾸준히 올려드려 볼 겁니다. 그 영상 속에서 여러분들이 공감대가 형성되는 날들이 있을 거예요. 그런 날들을 통해 가지고 제가 신뢰를 한번 얻어볼게요. 오늘 방송 여기까지고요. 다들 지난주부터 조정이 좀 거셌는데 이제 반등 초입이니까 고생하셨어요. 이 초입으로 수익이 많이 나셨으면 좋겠네요. 오늘 방송 여기까지입니다. 세력버스였습니다.
최근에 카카오톡 내에서 재사칭 피해가 늘고 있습니다. 카카오톡 채널과 오픈 채팅방 운영 같은 불법 행위는 제가 하지 않고 여러분들한테 문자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불법 사칭에 당하지 않게 주의하시기 바라겠습니다.